망고 수확 시작. 미니망고. 이렇게 노란색 빛 나면서 붉은빛 나면 익은 거예요. 많이 익었네, 생각보다. 맞지?
이 정도면 따야 되는 거야.
응. 와, 다 익었네. 또? 어, 이것도 익어가는 것 같은데? 어, 이거 속, 이거 익었다, 엄마. 봐봐. 큰 망고 익었어요. 반짝반짝. 이렇게 익은 망고랑 안 익은 망고. 익은 망고는 뭔가 붉은빛에 노란빛이 나면서 이렇게 빛, 빛이 나요. 그러면 저 따주세요 하는 거예요. 이거 익은 건가? 아니지, 아직. 그치? 여기도 있어요. 음. 와, 백 퍼센트 익은 망고향 장난 아니네.
천천히 구워주세요. 우와. 짜잔. 망고 홍보해주세요.
망고 십팔 브릭스 나와요.
맛있어요.
꿀이에요, 꿀.
<laughs>
한번 먹어보면 또 먹고 싶어요.
한번 먹으면 또 먹고 싶어요.
네. 덥고 지칠 때 진짜 망고 하나 먹어보세요. 눈이 확 떠집니다.
저희 엄마 믿고 드셔보세요.
음. 제주도 말로 눈이 배롱하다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 눈이 확 떠진다는 얘기입니다.
<laughs> 배롱. 눈이 배롱해지는 맛이래요. 음.